안녕, 팡구예요. 오늘은 뭘 할 거냐? 오랜만에 디지몬 RPG 들어왔는데 다행히 정지는 안 당했네요. 휴, 다행이다. 템 팔았어야 되는데. 자, 오늘 할 거는 뭐냐? 저번에 제가 골드코인 100개 깡을 했죠? 그래서 지금 인벤도 꽉 차고 샵 창고도 지금 공간이 없어요. 뒤지겠어. 이게 뭐야. 그래가지고 오늘은 요 창고 정리 대방출 아이템들을 좀 팔아보겠습니다. 지금 43억 비트 있는데 과연 얼마가 될지 궁금하네요. 제가 시세는 잘 몰라가지고 현재 디지몬 RPG 대표 블로거이신 최영님의 블로그에 있는 시세 글을 참고했습니다. 자, 그럼 뭐부터 팔아볼까잉? 일단 유년기 포획그물 교환 안되는 건 다 버려버릴게요. 구하기도 쉽고 그래가지고 어차피 교환 안되는 것들은 쓸데가 없으니까 그냥 버려버리겠습니다. 아, 교환되는 것도 버려. 그리고 안 쓰는 버프들. 버프는 버릴 수가 없네? 왜? 그럼 상점에 팔아야 되나요? 보통 디지몬 게임은 그런데 디마에서도 못 버리는 템들이 있거든요? 걔네는 자판기에 파니까 팔아지더라고. 디알도 그런가? 일단 상점 가봅시다. 그니까 아, 상점에 팔리네. 개꿀. 아, 사과 주스는 팔면 안 됐는데. 아, 괜찮아요. 많으니까. 버프 써가지고 뭐랑 못 겹치는지 안 겹쳐지는 걸 팔아버려야 되는데 안 겹쳐지는 게 거의 없네요. 이러면 버릴 게 없는데. 군고구마 방어력 10% 증가. 이거 쓸 데 있을까요? 솔직히 10% 가지고 살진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버려버려. 아, 이게 맞나? 파는 게 맞아? 그러면 999개만 남기자. 칸을 하나씩 차지하니까 바나나 맛사탕도 쓰긴 쓰거든요. 로얄 베이스에서. 이것도 215개만 팔어. 자, 그리고 다른 인벤에 있는 버프 개 많은 걸 겹쳐버립시다. 겹쳐도 남네. 팥빙수는. 당근 죽스 이건 교환 불가네. 교환 불가를 먼저 써버리자. 호빵도 팥빙수도. 이씨, 교환 불가 왜 이렇게 많어? 정리를 해야 일단 팔기 쉽겠죠? 비슷한 것들끼리 모아놓읍시다. 자, 던전에 관련된 거 7번에 넣어. 자, 6번부터 뒤져서 찾읍시다. 던전이랑 뭐 확정진화 이런거. 그렇지. 데크스몬 정수, 정수 조각. 이건 뭐야? 리바이어몬 정수, 벨페몬 정수, 빛의 기둥 데이터 안정기. 이거는 뭐 솔로 던전 입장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뭔지 모르겠어. 입장 안 해봐서. 자, 또 뭐가 있을까? 이럴수가. 주장몬 디지코어 겹치네. 겹치는 건 위아래로 놓자. 아니, 두 개는 교환 불가라 안 되네. 이거 하나 팔아버리자. 그리고 현무몬의 디지코어. 어? 이거 12개네? 이거 현무몬 디지코어 어떤 분이 주셨거든요? 현무몬은 그냥 만들어버려야겠다. 백호몬도 하나 팔아버립시다. 발바몬 정수. 그렇지, 너도 들어가. 그리고 퀴즈 던전 입장권도 넣어놓읍시다. 후, 완벽해. 그리고 6번? 6번엔 뭐 넣어놓을까? 6번이 쓸데없는 아바타 두 세트가 있거든요? 이거 세트에 얼마인지는 모르겠네. 이거 디지몬 RPG 거래 카톡이 있다 하거든요? 거기 들어가야겠네. 자, 시세 질문 넣어놓고 그동안 창고 정리 좀 하자. 3번에는 카드를 놓읍시다. 자, 맨 위에 1카, 그 아래 2카, 그 아래 3카, 그 아래 4카 이런 식으로. 아, 그리고 일반 노강 아바타 부위당 0.2랍니다. 그러니까 총 2억이죠. 다 팔면? 개꿀이네. 생각보다 비싸네.
자, 그리고 티라노몬 2카. 요 1카들은 대충 싸게 팔아버리고요. 남는 자리에는 카드 진화상자 놓읍시다. 좋아. 그리고 지식의 문장 3, 4. 이 지식의 문장을 왜 모으냐면 이게 보시면 VP가 오르잖아요. VP가 만화인데 메기드라몬 X가 전용 특성을 보시면 전용 특성 지옥의 화염인데 모든 공격 시 현재 VP가 30% 감소하고요. 그 감소한 수치의 12%만큼 기본 데미지가 추가로 증가한대요. 그러니까 VP 전체 통이 많을수록 데미지가 세지겠죠. 그래서 메기드라몬 X 할 때는 요 VP가 증가하는 문장을 껴야 된대요. 보통 지식의 문장 10강 세트나 알파몬 문장 1강 혹은 5강 세트 낀다고 하는데, 알파몬 문장에는 보시면 전투 등급이 없잖아요. 이 전투 등급이 없으면 미스가 많이 뜨는데 보통 요 컨텐츠 할 때는 로얄 나이츠 포스나 펠릴 소드를 쓰기 때문에 빗나갈 일이 없어요. 얘네는 제가 알기로 명중률 100%예요. 그래가지고 알파몬 문장을 제가 저번에 어떤 분한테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따로 살 필요가 없어졌죠. 하지만 얘네는 10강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요 지문 3, 4강이 몬스터를 잡아서 드롭되니까 사람들이 이걸 주워서 팔아요. 몇천만 원에. 그래서 주워 놓은 거고요. 그리고 추가 특성 조각 얘도 넣어놓자. 얘는 30개당 하나씩 특성을 원하는 걸 바꿀 수 있고요. 그럼 문장을 보기 쉽게 이렇게 하고, 저번에 깊은 원 아니 빛을 잃은 팔의 눈 안 팔렸네. 내가 안 팔았구나. 자, 3번은 대충 이렇게 두고 2번. 자, 이번엔 뭘 둘까? 일단 요 디지코드 다 2번에 때려 넣읍시다. 장비 관련된 건 1번. 좋아. 어이씨, 이거 불완전한 바람의 스피 필요 없는데? 오, 팔아버려. 오, 뭐야? 100만 비트죠? 1000만이 아니라 100만인가? 아씨, <laughs> 채팅창 개빨라서 못 보겠네. 아무튼 저 바람의 스피릿은 요 붓을 돌려서 나온 건데 이미 하나 끼고 있어가지고 필요 없습니다. 좋아, 1번은 정리 완료. 2번. 이번에는 기본적인 소모품들 넣읍시다. 이런 강화에 필요한 아이템 부스터, 뭐 디지몬 축복, 뭐 에보루터, 디지코드 이런 거. 오렌지맛 사탕 이거 버프인데 딴 거 하나를 빼고 딴 데 넣자. 아, 남은 버프는 그냥 5번 옆인 4번에 넣어버립시다. 4번엔 남는 버프랑 팔아야 될 것들 좀 넣어놓자. 그리고 메인에 무조건 자주 쓰는 것들. 자, 가방 확장킷. 이걸로 일반 가방 매우 매우 큰 가방으로 바꿀 수 있고요. 이거 교환 불가네? 그럼 하나를 빼가지고 하나를 빼야 되는데 <laughs> 빼려면 다 비워야 되는데 어디가 제일 없죠? 6번이 제일 없네. 일단 잠깐 6번을 불법 침입시켜서 비워놓읍시다. 자, 그리고 6번을 빼주고요. 하나를 교환 불가 칸에 탁! 이러면 이득이죠? 청바지 하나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네. 청바지가 아니죠. 트레이닝복 바지. 아, 이게 남자 공용이어야 되는데 이 셔츠 이 새끼가 남자 테이머용이네? 아주 건방져. 자, 우선 가방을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가방은 파크타운으로 가서 미미 어메한테 강화를 해야 돼요. 일로 와. 자, 강화하기였나? 인벤토리 강화 있죠? 그리고 카드첩 강화 키트은 똑같이 요 카드 넣는 매우 매우 큰 카드첩 있죠? 요거 만드는 거라 제가 이게 5칸이 비어요. 그래서 카드첩 5개를 사서 강화하면 되겠죠? 일단 일반 가방 어딨어? 여기 있다. 너 강화 한 번 하면 그냥 큰 강화. 어디 갔니? 아, 인벤으로 들어갔네. 큰 가방이 됐죠? 이제 매우 큰 가방. 그치. 총 3번을 강화해야 매우 매우 큰 가방이 됩니다.
나머지는 그냥 확장 키트으로 팔아버립시다. 이제 또 샵 창고에서 팔 것들을 꺼내오면 되겠죠? 자, 주장몬 디지컬 겹치니까 가져오고, 불완전한 바람의 스킬을 팔 수 있으니까 가져오고, 사슬 조각 냅두고요. 자, 겹치는 거나 상점에 팔 수 있는 건 바로바로 꺼냅시다. 아, 이거 꺼낸 거 정리하는 것도 일인데 그래도 언젠가 해야 되는 거니까 지금 후딱 해버리자. 이게 빨리 정리해야 되는 게 샵 창고 5칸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템이 있어도 못 봐요. 없어져 있는 템들이 나중에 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꺼내놔야 돼. 자, 민미 아빠한테 템들을 팔아버립시다. 필요 없는 거. 바람의 스피릿 꺼져. 아, 좋아요. 이러면 정리할 필요 없어. 이제 팔 것들을 가져와야 돼. 자, 어디 보자. 액자몬 진화 세트 상자 팔고요. 깊은 원망의 손, 이건 내가 쓸 거고, 공격의 디아크, 이거 어디다 쓰는지 아직도 모르겠는데 이것도 팔아버립시다. 알파몬 왕룡검, 이거는 좀 존버해보자. 황룡몬 진화 세트 팔고요. 아포카리몬 팔고요. 깊은 원망의 손 내가 쓰고, 루체몬 내가 나중에 쓸 수 있으니까 냅두고, 어둠의 영혼 팔고요. 원망손, 그리고 썸머 칭호 이것도 팔자. 원망손 가져오고, 강화의 축복 냅둬. 액자몬 진화 세트 가져오고, 강화의 기쁨 가져오고, 아 이거 냅둬야 되는데 바보. 대배오라 이것도 냅둬. 원망의 손, 그리고 더블 어택이랑 블랙 디지트론, 개구리 코스튬 무제한이냐? 아 이것도 무제한이네. 근데 개구리 코스튬이 이것도 기간 7월 7일부터 8월 4일까지 경치 100%잖아요. 9 강화를 할 수 있어요. 강화를 하면은 아마 어딨어, 이거랑 똑같은 기능을 할 건데 기간 동안 경험치 100% 추가가 돼서 경험치 150% 증가가 되죠, 개구리를 강화하면은. 근데 전 개구리가 2개 있어요. 보이죠? 그래서 하나는 그냥 팔아버리고 하나는 제가 강화를 해서 팔겠습니다. 강화를 빨리 해야겠죠? 근데 일단 팔 거 다 팔고 강화할 거니까 좀 냅두고요. 포행몬 교체 아이템 3, 이것도 제가 나중에 쓸 수 있으니까 냅두고. 자, 메모장을 옆에다 열어주고요. 자, 가방킷 0.3, 버프 상자, 이거는 제가 0.3인가 2에 팔았었거든요. 0.25에 팔게요. 그니까 기억이 안 나니까 뭐 안 팔리면 0.2에 팔면 되는 거고. 메메큰가 이건 1.2에 팔고. 어둠의 영혼 너 얼마야? 뭐야, 5억에서 30억이라는데? 근데 이게 골코 시즌 아닐 때 비싼 거라는데 지금이 골코 시즌이잖아요? 그러니까 싸겠지? 이거는 물어보자. 아, 지금 파는 분이 3에 파네. 전 한 2.5에 팝시다. 빨리 팔아야 되니까. 아이씨, 5에서 30이라 해서 기뻐했는데. 아니, 3에도 팔아볼까? 3에 팔자. 자, 그리고 빛을 잃은 팔의 눈, 아 15억이라네요? 자, 블랙 디지트론은 지금 12억에 사는 분이 있으니까, 아, 비딜눈 13에 파는 사람 분 있네. 사람 분은 뭐야? 암튼 비딜 8눈이랑 불딜을 교환 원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둘 다 13억에 팔면 되겠지? 만약에 다 13억에 파시네요. 메메큰가 1.6 판다고요? 안되겠다. 1000만원 올려. 너무 싸게 팔면 호구 같잖아. 공격에 대한 이건 모르겠다. 만약에 다 팔았다 쳤을 때 얼마인지 계산해봅시다. 53억 2,500만원이 나오네. 일단 요놈들 팔고 다음에는 뭐 쓸데없는 카드들 그냥 이건 널널할 때 팝시다. 지금 영상으로 팔 것들은 요놈들.